저는 경기도 어딘가에서 32개월 아기 키우는 40대 아저씨입니다. 하윤이 안방에서 재우고 제 방으로 가는 길입니다.
자, 책 한번 읽어주고.
저는 집에서 일하면서 살림을 하고 아내는 회사를 다니는데 아내가 오늘은 좀 늦게 퇴근을 했네요. 아내가 육아휴직을 마치고 복직을 한 지도 벌써 1년 반이 되었습니다. 복직 이후로 회사 생활에 잘 집중할 수 있게 열심히 집안일도 하고 육아도 했는데 오늘은 좋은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네, 전에 팀장님으로 되신 분이 주셨어.
음. 아,
매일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더니 회사에서 팀장으로 승진을 했다고 하네요.
아.
근데
그럼 이제 사람들이 팀장님이라고 불러?
너는
회사에서 사람들이 불러주는 호칭이 아직은 낯설다고 합니다. 아마 익숙해지려면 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네요.
조만간 축하 파티를 한번 하자.
어?
우리 조만간 축하 파티를 한번 하자.
뭔가 오늘 정말 되게 뚝딱거린 것 같아.
음. 아, 그랬어. 처음에 다 그렇죠. 뭐.
어색해가지고 슬랙에서도 팀장 이게 다 있는 거야.
음, 음. <laughs>
갑자기 여기가 무겁더라? 뭔가 무게가 느껴졌어.
어깨 이제 더 뭉치겠구만, 이제.
나도 처음이니까 어떻게 해야 잘하는 건지 이런 것도 좀 많이 공부해야 될 것 같아.
음, 음.
저도 예전에 회사 생활하던 시절에 팀장 직급 몇 년 했었는데 그때의 경험을 떠올리며 작은 조언들을 몇 개 건넸습니다. 근데 말을 하면 할수록 계속 꼰대 같은 소리만 해서 조금 하다가 말았네요. 앞으로 팀장 역할 하려면 더 많이 바빠지고 힘들 텐데 더 열심히 도와줘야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집안일이랑 육아도 좀 더 하고 초코 과자도 떨어지지 않게 신경 써야겠네요. 근데 팀장 되면 연봉이 얼마나 오르나? 며칠 지나고 월요일 오후입니다. 오늘은 같이 카페에 나와서 일을 하고 있네요. 신 팀장은 오늘도 열심히 일합니다. 유자씨 하는 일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영상 기획이랑 제작도 하고 마케팅 관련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이글이글한 눈빛으로 모니터가 뚫어져라 집중해서 일을 하고 있네요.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너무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가끔 부부싸움을 할 때도 저 눈빛이 나와서 상대하기에 벅찰 때가 있습니다.
오늘 일은 많이 했어?
아, 야, 뭐더야.
고생이 많아요, 신 팀장. <laughs>
내일은 저녁까지 먹고 늦게 올 것 같네.
어, 그래.
화요일마다 좀 그럴 수 있어.
어, 그래, 그래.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사는 아버님 댁에 왔습니다. 평일에는 오후 4시에 하원하고 나서 6시까지 하윤이를 돌봐주고 계십니다. 유자씨가 오후 6시까지는 회사 일을 해야 하는데 하윤이가 집에 있으면 계속 엄마를 찾아서 하루에 2시간 정도 아버님 댁에서 놀다가 집으로 옵니다.
아, 자고 있어요?
감사하게도 아버님께서 돌봐주시는 덕분에 저희 둘 다 평일에는 좀 더 집중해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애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laughs> 감사해요. 네. 네.
부모님이 들어줬는데 나도 이제 다 커서 애엄마가 되고 짐도 드는 엄마다.
어. 아이고, 무겁다.
비 와가지고.
유자씨가 저한테 레시피를 자주 보내주는데 요것 좀 해보려고요. 상추 쌈밥? 셋이 먹을 거라 참치 2캔을 넣고 양념을 해줍니다. 레시피대로 했는데 살짝 짜서 다음에는 좀 줄여서 해야겠네요.
정말 저녁 시간이 되니 배가 고프네. 쉽지 않은데 이거?
그래도 말아.
이상과 현실의 차이구나.
그래도 꽃처럼 돼야 되는데.
아니, 어렵네.
주먹밥으로 먹을까?
상추가 억센 건지 저희가 스킬이 부족한 건지 잘 말아지지가 않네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꾸역꾸역 같이 하다 보니 어느 정도 되어버린 것 같긴 합니다. 참치 올려서 마무리해줍니다. 옆에서 몰래 끓인 미역국도 그릇에 담아줍니다.
피곤하다.
너무 피곤해서.
다 하고 나니까 예쁜데?
뭔가 이쁘게 나온다.
오, 그러네.
과정에 조금 문제가 있었지만 사진 덕분에 아름답고 행복한 기억으로 남겠네요.
쌈밥이니까 손으로 먹어야 되나?
아, 그런가?
<laughs> 흘리지 않게. <laughs> 됐다, 됐다.
다시. 아, 들었다.
<laughs>
예쁘지? 음, 음.
맛있다. 이거대로 해볼까? 아빠가 도와줄게. 1번. 아빠 잠깐 빌려줄래? 요거대로 아빠가 해볼게.
이거 하고 싶어.
하윤이가 해봐.
좋아.
응. 좋아.
로봇 만들 거야.
로봇 만들 거야? 오늘 컨디션 좀 어때?
안 돼.
피곤하긴 한데, 그래도, 음, 일도 할 수 있고 하니까.
그래도 아버님 어머님이 좀 도와주시니까 훨씬 낫지.
뿌리 어쩌는데?
응? 뿌리 한쪽이 없네?
어,
하윤아, 엄마 레고 천재인가 봐.
눈이 없어졌어.
없어졌어? 어딘가 있지 않을까?
너무 재밌다.
재밌어?
어딨어?
<laughs>
분들 읽어주세요.
라푼젤?
나 분들.
네, 유자씨는 하윤이 재우러 갔고요. 저는 일 좀 하다가 자려고 합니다. 유자씨가 팀장 되고 나서 회사 일을 진짜 열심히 하고 있고요. 저도 제 일 하면서 유자씨 좀 서포트 해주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잘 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래도 장인 장모님께서 진짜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정말 정말 크게 힘이 좀 되는 것 같고요. 이렇게 저희처럼 좀 부모님께서 하루에 고정적으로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정말 도움되는 정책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경기형 가족돌봄 수당이라는 정책입니다. 육아를 좀 하다 보면 부모님이나 친척분들 아니면 주변 분들이 아이를 좀 돌봐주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24개월에서 36개월 사이의 아이를 주변 분들이 이제 돌봐주시는 경우에 경기도에서 수당을 지급하는 이제 그런 좋은 정책이고요. 저희가 경기도 광주 이사 온 게 벌써 반년 되어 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정말 좋은 정책을 얼마 전에 알게 됐습니다. 아쉽게도. 이렇게 육아나 생활에 실질적으로 좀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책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은데 모르고 지나치는 경우가 진짜 많이 있겠더라고요. 저희도 그랬고. 이 정책에 대해서 소개를 좀 더 해드리자면, 일단 저희처럼 맞벌이를 하는 경우에 양육 공백이 생기면 주변 분들이 아이를 이렇게 좀 돌봐주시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이게 잠깐 봐주는 게 아니라 한 달에 40시간 이상 돌봄을 수행하시면은 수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아이 한 명은 30만원, 두 명은 45만원, 세 명은 이제 60만원까지 지원이 된다고 하는데 정말 실질적인 바로 도움이 되는 이제 그런 정책인 것 같고요. 신청 방법도 진짜 간단한데요. 경기민원 24 웹사이트에서 온라인으로 간단하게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몇 가지 조건이 있기는 한데요. 일단은 소득 기준이 중위소득 150% 이하 가정만 신청을 할 수가 있고요. 아이를 돌봐주시는 분은 영유아 안전교육이나 아동학대 예방 같은 필수 교육을 꼭 이수를 해야 합니다. 이게 참 우리 소중한 아이들을 위한 정책인 만큼 안전교육은 꼭 필요한 절차겠죠. 앞으로는 저희 가족도 이런 좀 좋은 정책들 잘 찾아보고 활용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독자분들도 육아 관련 아니면 생활 관련 이런 좋은 정책들 좀 잘 찾아보시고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경기형 가족돌봄 수당도 조건 되시는 분들은 꼭 신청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일을 좀 하러 가보겠습니다. 아침부터 일하고 있는 유자씨의 모습입니다. 팀장의 무게가 느껴지네요.
언니
아이고, 안 가? 아니, 저번에는 하연이 언니라서 안 울고 어린이집 잘 헤어질 수 있다고 그랬는데 잘 갈 수 있다고?
오늘 원래 물놀이 하는 날인데 비가 와가지고 다른 더 재밌는 거 한다네.
와.
나 머리 비누로도 안 할게. 물로만 할게. 어때?
<laughs> 너 진짜 웃긴다, 너.
아, 너무 진짜.
방금 뭐 한 거야? <laughs> 빵 샀어요. 밀도? 옛날에 들어본 빵집인데 맛있다고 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쿠팡에서 이걸 팔더라고요. 네, 요것도 한번 사봤습니다. Whole grain mustard. 태어나서 처음 사봤네, 이런 거. <laughs> 이거 샌드위치 같은 거 할 때 많이 넣어서 먹더라고요. 뭐 이런 것까지 필요한가 싶어가지고 외면했었는데. 에이,
잠깐 한눈판 사이에 식빵이 타버렸네요.
제가 먹어요.
이건 제가 먹어야겠습니다. 유자씨는 아침부터 배가 고픈 사람이라 앞으로는 가급적 아침도 챙겨줘야겠습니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상상을 잠깐 해봤습니다. 제가 아침잠이 많아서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시간 될 때는 최대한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침 안 챙겨줘도 유자씨가 아침에 뭘 먹기는 하는데 그냥 대충 챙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니, 나 머리 누가 묶어줬어? 이렇게 예뻐.
<laughs>
엄마가.
엄마가 묶어줬어?
앞머리가 자꾸.
맛있는 것 같다.
오. <laughs>
고마워요. 잘 먹을게요.
이렇게 잘라야 돼 원래. 나도 맛을 안 봐가지고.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응. 맛있지?
빵도 되게 촉촉하다.
응. 하연아, 계란을 왜 뺐대?
이거 안 먹어.
계란 안 먹어?
이거 안 먹어.
계란 싫어?
아, 상추?
알았어.
응.
상추 싫어?
응.
하연아, 맛있어?
몇 시에 일어났어? 되게 일찍 일어나는 것 같던데.
나 6시.
<laughs>
오늘 처음 팀장 회의 있어가지고 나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단 말이야.
아, 진짜?
그래서 많이 배우려고.
아, 팀장들이랑 임원들이랑 하는 회의야? 원래 여보네 회사 다른 팀 팀장들이 있었잖아. 그래서 여보가 이제 들어가는 거잖아, 거기 안으로. 그냥 내 경험일 뿐이지만 크게 문제가 없을 수도 있어. 보통 트러블들이 생기는 건 외부에서 팀장들이 몇 명 와. 근데 나랑 이제 같이 일해야 되는 팀들이야. 근데 이제 그 팀 팀장이 세력 싸움을 막 해야겠다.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
세력?
그러니까 약간 주도권 싸움을 해야겠다. 그러면은
다행히 우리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다행이다.
그래서 여보 약간 정치한다고 하지.
그거 하면 진짜 우리 회사는 퇴사 각오 해야 돼.
여보 회사는 얘기 들어보면 없는 것 같아.
어머! 하연아, 괜찮아? 응.
아따가.
또 다른 거 입어야겠네.
아자가.
에.
아, 안녕 해줘. 잘하고 와.
잘하고 와.
<laughs>
엄마 잘 가.
아니, 나 자전거 타고 가니까 좋아?
네.
<laughs> 어우, 시원하다 오늘.
간단히 정리 좀 하고 하루 일과 시작하려고 합니다. 거실 정리 간단히 하고 주방 정리도 하려고 했는데 오늘 할 일이 많아서 조금 이따가 해야겠습니다. 서류 검토할 거 있어서 좀 했고요. 그 다음에 열심히 영상 편집을 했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아침에 먹다 남은 참외에 요거트랑 견과류 먹고 하윤이가 먹다 남긴 샌드위치 먹으려고 합니다. 제 입맛에는 딱이었는데 하윤이한테는 맛이 없었나 보네요. 레시피를 좀 다듬어야겠습니다. 점심 먹은 거 치우면서 주방 정리를 합니다. 원래는 먹자마자 바로 치우는 걸 좋아하는데 일이 바쁠 때는 이렇게 두 끼 정도 모았다가 치울 때도 많습니다. 아버님 댁에 왔습니다. 하윤이는 할아버지와 돌 닦아주기 놀이를 하고 있네요. 작은 자갈 몇 개를 칫솔로 열심히 닦고 있습니다.
다 닦았어요?
안 되겠다.
응, 꺼내서 닦아요 또. 다 닦아야죠. 깨끗하게.
와, 깨끗하다 하윤아.
할까 해볼래 이걸로.
아버님께서는 하윤이랑 창의적으로 놀아주시는 것 같아요. 저는 자갈 닦아주기 놀이는 한 번도 생각을 못 해봤네요. 늘 다양하고 재미있게 놀아주셔서 하윤이가 할아버지를 많이 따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깨끗해지네.
아유, 야무지게도 닦네 하윤이.
<laughs> 자, 하윤 내일 봐요.
네.
할아버지.
할머니도 왕할머니.
<laughs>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
하윤이 저녁으로 리조또를 만들려고 합니다. 양파랑 버섯 그리고 새우를 넣어서 맛있게 만들어 보려고요. 하윤이가 잘 먹어줬으면 너무 좋겠네요.
하윤이 밥 먹어. 아빠가 만든 거야. 하윤이 아빠 열심히 만든 거야. 좀 먹어봐. 배 안 고파 하윤이? 그래도 아빠가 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먹을 거야 이거?
아빠 먹어.
제 거 소면 삶았는데 자기도 달라고 하네요.
이것만 먹어. 아, 여기다 먹어봐. 괜찮아.
아니야.
아니야.
알았어, 그려줄게.
원래 먹던 거에 섞이는 게 싫은지 새 그릇을 달라고 합니다. 조그만 게 참 많이 따지네요.
응, 핸드폰.
어떤 그릇? 하얀색 그릇?
응.
하얀색 그릇이 뭐지? 아니야, 이 그릇에서 꼭 먹어야 돼?
네.
똑같은 거야. 이 그릇에 먹나 저 그릇에 먹나 국수는 똑같은 맛이야. 여기다가 줘? 이거에다 주면 돼?
응.
이거에다?
응.
알았어. 자기가 이제 원하는 그릇도 생겨가지고 밥은 안 먹더니 또 국수는 달라 그러네요.
응.
맛있어?
응.
아빠가 정성껏 만든 요리는 안 먹고 <laughs> 국수 삶은 것만 먹고 있네. 애들이 다 좋아하는 게 꼭 정성에 비례하진 않더라고요. 응? 아니, 나 지금 집에 물감이 없어. 아빠가 내일 사줄게.
아니야.
아니야. 그럼 지금 아빠 차가 없어가지고 다이소를 못 가는데.
아빠 하리 집에서 물감 좀 찾아볼까?
찾아볼까? 아빠가
하리한테 가볼까? 하리한테 가볼까?
<laughs> 물감 주세요.
물감도 있고 붓도 있네.
<laughs> 이제 만족해, 하윤이? 물 조금씩만 찍어서 하는 거야. 너무 많았, 너무 많이 찍었어 지금. 하윤이 그거 좀 해. 아빠 좀만 누워 있을게.
아니, 안 돼.
아빠 졸려. 하윤아 좀만 쉬자. 아빠. 아이고 피곤하다.
보자, 아빠.
아빠 졸려, 하윤아.
안 졸려.
아파.
하는 엄마 생각일 거야.
아빠가 핑크풍 그려줄게, 하윤아.
다 넘어서 이렇게 다 넘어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핑크풍 그렸어. 어때?
와, 다리도 그려야지.
응? <laughs>
다리도 그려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손에 물감이 지금 잔뜩 묻었거든요. 근데 <laughs> 갑자기 소파를 잡으려고 그래가지고 저도 모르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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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이렇게 했는데 놀랬나봐요. 옛날에 아이를 바라던 한 부부가 있었단다. 무서웠어? 그래, 괴물 없어. 괜찮아, 안 무서워. 갑자기 엄마랑 전화할까?
엄마 여기 해야 돼.
엄마 여기 회사야, 회사.
엄마 일하고 있대.
제가 한다고 하는데도 엄마를 찾는 순간이 꼭 오더라고요. 특히 졸리거나 무섭거나 할 때 제가 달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보통은 저랑도 잘 자는 편인데 오늘은 엄마가 좀 더 보고 싶은 날인가 봅니다.
울었어?
응.
왜?
엄마 보고 싶어서 해먹을까봐.
아이고, 괴물 올까봐? 괴물 안 와. 아빠가 지켜주잖아.
아니, 자꾸 방에 괴물 있다고.
엄마가 와서 너무 좋아하는 하윤이를 보니 마음이 좀 놓이기도 했지만 제가 좀 더 노력해서 엄마만큼의 안정감을 주고 싶다는 생각도 했습니다. 하윤이랑 더 친해지는 시간을 많이 가져야겠네요. 오늘 있었던 첫 팀장 회의는 다행히 큰 이슈는 없었다고 합니다. 어제부터 많이 긴장한 것처럼 보였는데 별일 없어서 참 다행이네요.
하윤이 선글라스 꼈어? 이쁘네.
선글라스 뜯어봐.
오빠 앞이 안 보여? 선글라스 왜 끼는 거야, 하윤아? 언제 끼는 거야?
햇빛 나서.
<gasps> 햇빛 났을 때 선글라스 끼는 거야?
네.
어이구, 어떻게 알았어?
아빠도 떴어?
아빠 안 썼어.
아빠는 안경 썼어?
아빠는 안경 썼어. 오늘은 걸어가고 싶다고 해가지고 걸어서 가고 있어요.
뭐야?
<laughs> 아침 먹으면서 해.
아이고, 이쁘게 잘랐네.
<laughs>
고마워.
좀 하다가 점심 좀 만들려고요. 짜장을 만들 겁니다. 갑자기 어제 짜장이 먹고 싶더라고요. 아버님 어머님도 오시라고 했습니다. 짜장을 너무 오랜만에 만들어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마늘 좀 다져야 되고요. 마늘 생강 다지고 양파 썰고 애호박 썰고 돼지고기 썰고. 중식 종류들은 정확하게 레시피를 좀 양 같은 거를 좀 정확하게 안 알려주더라고요. 그러니까 몇 개 몇 개 딱 이렇게 알려주면 좋은데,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됩니다. 맛을 보고 오시라고 할 걸 그랬나? <laughs> 부담되네 되게. 이거 막 칼로 이렇게 때리면 막 으깨지던데? 오씨. 춘장도 좀 사봤어요. 춘장이라 하더라고요. 간짜장 1인분에 한 숟갈 정도 하면 된다는데 안 해봐가지고 혹시 너무 짤까봐 일단 3개만 하고. 어우, 모양은 그럴싸하죠? 먹어볼까? 중화면 또 사봤는데 이게 <laughs> 냉동 상태라 넣어버리니까 물이 다 안 끓어버리네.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입맛에 맞으실지 모르겠네. 중국집 스타일로는 처음 해봐가지고 입맛에 약간 그런 느낌이죠.
그렇죠. 간짜장이잖아, 이게 그러니까.
<laughs>
과연.
맛 봤어?
짜진 않아 일단.
아, 그래?
<laughs> 간은 맞아. 엄마 만나러 가자 이게 되는데.
맛있네. 빵 좋고.
괜찮아?
이게 무슨 향이지?
맛있다.
도네?
음,
이거 생강도 넣고.
엄마가 좋아하겠다.
음, 음, 음,
괜찮아? 안 짜? 다행이다. 불이 나게 했는데 몇 짜야?
음. 진짜 빨리 하네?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더 걸렸어.
음, 음.
괜찮나?
아, 오늘 등원할 때는 안 울었어?
빨리. 오늘 걸어서 간다 그래가지고 걸어서 갔어.
음.
차 타고.
시간이 여기서 한 꽤 걸리는데?
한 20분 걸리더라고요.
그렇지?
보다 가다가 개미 구경하고 <laughs> 도서관 들어간다 그러고 물놀이장 간다 그러고 저기 안에 그랬더니 물이 조금 있을걸? 막 그래. <laughs> 가볼까? 막 그래. 갔더니 물 없네 그랬더니 저기 안에 있는 것 같은데 막 그러고 딱 봐도 물이 텅 비어 있는데 계속 있는 것 가보자고.
영업하는 거랑 상관없이.
그러다 어떻게 갔냐면 거기서 뭐 타는 냄새 같은 게 주변에서 뭘 태우나 막 타는 냄새 같은 게 나더라고. 어이 나 불난 것 같아 그랬더니 갑자기 하연이 출동 그러더니 자기가 막 달려가는 거야 어린이집 쪽으로. <laughs> 들어가서 선생님 만나자마자 선생님 불이 났어요.
너무 웃겨.
<laughs> 너무 웃겼어요. 네, 저희 혈당 좀 낮추려고 한 15분 정도만 산책 좀 하다 들어가려고요. 말해?
맛있게 야채랑 같이 먹었네.
<laughs> 맛있었어? 나 오늘 조금 그거 맛있더라.
음, 그지? 맛있더라. 아유, 고생했네.
그러면 되는데.
음식 대접이 쉽지 않은데. 잘했어요.
아, 그래도 할 때마다 느끼는 게 이제 우리 어머님 댁 와서 밥 자주 먹었잖아.
어,
그럴 때마다 너무 이렇게 뚝딱뚝딱 하시잖아. 그냥 뭐 아무렇지도 않게.
어,
그게 진짜 내공이 대단한 거지.
아, 그니까.
난 한 번, 가끔씩 한 번 초대해서 해드려도 뭔가 할 게 엄청 많은 느낌인데.
진짜. 어머니들이 대단. <laughs> 헛개리카노 너무 웃기다.
<laughs> 열심히 일하는 팀장님. <laughs>
회사 사람들이 강과장님이 뭐래요? 팀장 되거나 막 물어보셔가지고 자꾸 놀린다고 심팀장 하면서.
아, 그래서? <laughs> 그 메가커피 망고 무슨 파르페인가?
아,
그게 요즘 잘 팔린대요. 근데 맨날 여기 오면은 품절로 돼 있어. 근데 오늘 되어 있더라고.
아, 그런 거구나.
그래서 유자 씨 오늘 먹을까 하다가.
나 진짜 장바구니 담았는데 그거 담았다가 내려놓고 다시 팥빙수 뭐 팥팥빙수인가 뭔가 먹고 그거 넣었다가 아, 안 돼. 나는 오래 살아야 돼 하면서 다시 내가 단 거를 평소에 많이 먹어서 저거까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혈당 낮추러 나왔는데 더 올리고 들어가게 생겼다고 하면서 갑자기 급하게 라떼로 바꾸더라고.
진짜 나 자신과의 싸움이다, 인생이.
<laughs> 유자 씨는 오늘 7시 반부터 한 9시 반 정도까지 화상으로 회의가 있대요. 집에서 저녁 때 일을 좀 해야 됩니다. 유자 씨 집에서 일해야 되는데 하윤이 있으면 유자 씨 계속 찾거든요. 어디 뭐 카페 같은 데 좀 가 있으려고요. 하윤이 기저귀랑 물티슈랑 여벌 바지 좀 챙기고요. 그리고 하윤이 요즘 잘 보는 책들 심심해하면 책 좀 읽어줘야 될 것 같아서 이거는 겔탭 <laughs> 비장의 최후의 수단. 혹시 계속 보챈다거나 울거나 그러면은 같이 이걸로 그림 그리고 하면 좋아하거든요. 아니면은 뭐 애니메이션 같은 거 조금 보여주거나.
아빠, 통으로, 아이스크림 통으로, 주려고 했어요.
<laughs> 아이스크림 통으로 주려고 했어?
아이스크림.
만드는 거 아빠 드려야지.
맛있겠다. 하윤아 아빠 줘, 만든 거. 아이스크림.
아빠 거 어떤 거지?
그거 아빠 거야?
자, 먹어봐.
우와, 고마워.
이거. 이게 왕할머니 거랑 내 거야, 이게.
아, 그래요?
아이스크림.
<laughs> 아, 느껴진 거예요?
<laughs>
<laughs> 하윤이 할아버지랑 재밌게 놀고 있었네. <laughs> 이거 아빠 거야?
아이스크림.
잘 먹을게.
응.
할아버지 인사드리고.
오케이.
<laughs>
왕할머니도 안녕히 계세요.
가볼게요. 쉬세요.
내일 또 봐요.
네. 집에 가서 엄마 이따가 주자. <laughs>
짠.
무척이나 기뻤어. 아이가 안 생겼는데 기도를 열심히.
아야.
힘들대요.
아빠가 힘들었대요?
<laughs>
왜요?
지하 5층에서 안고 올라왔어.
아이고, 지하 5층에서부터.
<laughs> 계단 올라가기 싫다 그래가지고 허벅지가 땡땡해지더라.
아이고, 그랬어? 피곤해서 그렇지? 아빠 운동을 제대로 시켰네.
펌핑 돼가지고. <laughs> 효녀가 따로 없구만. 하윤아, 치카치카 해야지.
세균.
충치들이 세균들이 다 이빨을 썩게 만드니까 아빠랑 치카치카 책 읽었잖아, 그치?
세균 벌레? 엄마도.
치카치카 군단. 잠들었어. <laughs> 발에 꼈어. 유자씨는 팀장이 되었고 하윤이는 벌써 32개월이 되었네요. 팀장이란 자리도 부모라는 이름도 아직은 조금 낯섭니다. 하지만 언젠가는 익숙해지겠죠. 서툴지만 하루하루 노력하며 가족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시고요. 그럼 들어가세요.